자, 안녕하세요. 깨비티비 깨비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온 내용은요. 어, 이게 뭐, 좀, 그냥 영상 보세요. 네. 일단은요, 제가 뭐 때문에 가지고 왔냐면은요. 어, 사건, 사건 설명부터 먼저 할게요. 자, 저는 명성캐 하려고 저기에서 세 마리씩 잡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삼 분 정도 지났습니다. 어, 겹사는 뭐 안 했, 안 했어요. 근데 뭐 이게 겹사라고 하니까 어쩔 수가 없는데, 뭐 근데 갑자기 와서 세네 번 저를 죽였어요. 어. 근데 저는 겹사 기준이 붙은, 겹쳐서 붙는 기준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저는 붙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갑자기 큐엑스가 와서 세네 번 저를 죽이시더라고요. 그리고선 아무 말도 안 하고 갑자기 제가 선포합니다. 그리고선 이유 없이 계속 죽입니다. 그냥 막 피면 전 상관 안 합니다. 근데 이걸 똑같이 당한 길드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 어떤 패키지요? 자, 요런 식으로 저는 여느 때와 다르게 명성쾌 하려고 시청자랑 소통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해제 패키지요? 보석 패키지. 구만 구천 원짜리 보석 패키지에다가 저 리턴 패키지만 구매하잖아요?
음.
그러면은 굳이 더 안 구매해도 되기는 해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퀘스트니까 이거는 뭐 저게 제가 여기서 사냥한다고 해서 이득 보는 것도 없고 명성 퀘스트 저거 끝내려고 이런 식으로 왔다가 어 여기도 하고 어 여기서도 이제 하고 여기 완료하고 이제 바로 다음 지역으로 갔습니다.
음. 그거 유튜브에 다 해놨. 음. 고요. 네. 굴번 네. 배경 보시면 됩니다. 피해량이 뭐 따당 돼요. 그리고 저거 아, 아, 겠죠?
이런 식으로.
나도 몰라요. 내가 막 음, 그냥 타워되면 풀 수 있긴 해요.
또 여기서는 이제 몹한테 몰리니까 이제 여기가 어
어. 그 파티에서 돌면 반나절.
여기가 그나마 잘 잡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잘 잡고 있습니다.
난 막피는 검사애들 많이 했지.
잘 잡고 있었습니다.
어, 괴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막피에도 개념이 다르기 때문에 상관없어.
어
역적 되는 거야. 음, 하지 않아? 보석 똥깽 길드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있고요. 아, 초코냥님은 내가 왜 언급을 했냐면은요.
똥깽 분들 음,
여기 길에 디, 여기 글에 디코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가 나와서 똥낀 분들은 친하지 않아?
똥깽 길드인데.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제가.
뚜뚜뚜루 디코하지 않아?
음. 그래, 똥낀 분들은 디코하지 않아.
제이 나라요?
그리고 여기 있고
찰스님 게임 하시는 거 아니었어요?
계속 멀어져요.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있고요.
보석 조커들로 세- 네, 맞아요. 조커는 세 번 어떤 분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보석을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예요.
어. 현 뚫 번에 그냥 네, 재설치, 네, 십칠, 몇
이 재설치는 뭐 지나가고요. 어, 어, 아, 이거 로딩 때문에 좀 이해 좀 해주세요.
네, 이게 선,
뭐 계속 얘기는 하고 있었습니다. 그냥, 그냥 뭐 유저 얘기, 아, 유저 얘기가 아니라 게임 얘기.
네, 이게
아, 이거 로딩 왜 이렇게 길어요, 갑자기.
네모 모양.
아, 여기서부터야. 이제 제가 사람들한테 설명해 주려고 보석을 보려고 했어요.
뭐 조커? 조커는 이렇게 생겼어요. 뭐 오렌 이거는 십자가.
근데 갑자기 죽이시더라고요.
어, 막 피하.
어.
큐댕이가 죽였네. 어, 막 피한다.
난 순간 막핀 줄 알았어.
어, 나도 죽여야지.
막피니까 나는 일 대일로 할 수 있었지.
아, 설마 겹사하는 것 때문에 죽인 거야? 죽여도 되죠? 나 여기서, 여기서 그냥 했었는데 설마 이거 죽인 거 죽여도 돼요, 저? 딴따란.
자, 그리고서는
겹사는 아닌데, 여기는. 음. 여러분들 죽여도 되나요? 어, 또 오네? 어, 오케이. 알았어. 죽여도 되죠?
또 와서 죽입니다.
알았어. 죽일게요. 채팅 같은 거,
그래서 전 여기서 월챗이나 지역챗을 확인해 봤어요. 겹산지 아닌지 궁금해서.
뭐 채팅 같은 거
만약에 정, 뭐지? 겹사면은 적어도 겹사니까 꺼져라. 겹사면은 나가라. 이런 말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왔어요?
아무것도 없어가지고요. 저는요. 왜 죽였는지 이해를 못했어요. 이런 식으로.
채팅 같은 것도 안 왔죠? 어, 죽일게요.
그러니까 저는 당연히
아싸, 카오대에 카오 만들어야지.
카오 만들려고 했죠. 예.
빨간 색깔. 근데 이거?
그리고 나서 뭐 초코냥이라는 사람이 여기에 있었다고 했잖아요. 거짓말이에요, 그거. 보세요. 지금까지 초코냥 하나도 없었죠? 갑자기 어느 순간 초코냥이 등장합니다.
어, 너무 세.
자, 계속 저는 죽고요. 왜냐면 세니까.
야, 몹사 시키고 싶은데? 몹사 안 되나? 세요, 왜 저는. 어. 카오, 카오만 만들, 어, 여기 지금 더 왔네. 이게 방해지, 뭐.
자, 봐봐요.
어, 무료, 무료로 계속 일어나?
바로 초코 왔죠?
야, 한 명 더 왔네.
안 보였다가? 이게 근데 원래부터 있었던 겁니까? 거짓말 좀 치지 마세요, 진짜.
큐댕이 되게 지저분하네. 어. 아, 마물 안 치게. 오케이, 오케이.
어.
됐네.
초코가 먼저 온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 마무란 치기 없. 규댕이 어, 무료 오지 마라.
여기 잘 보세요, 다시.
어.
저 분명히 여기 아무도 없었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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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지 뭐.
아무도 없었습니다.
어, 무료 무료로 계속 일어나.
근데 갑자기 파티에서 왔는데 제자리 시전하죠?
야, 한 명 더 왔네.
어.
규댕이 되게 지저분하네. 어.
이런데 제가 뭘 얘기합니까?
아, 마무란 치기 오케이 오케이. 됐네.
자, 그리고 하나 더 증거물로 제출할 게 뭐냐면은요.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들. 그, 뭐 겹사 문제 때문에 지금 이런 말이 생겼잖아요. 어, 보시면은요. 자, 증거물 제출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뭐 유튜브 분들은 그 제가 영상 올리면 스킵하세요. 이 부분은 스킵하시면 됩니다. 어. 아, 증거물까지 같이 준비해 놓을걸. 귀찮다. 찾기가 힘드네요. 음. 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고요. 예. 아, 이거 유미엘 찾는 거 힘들다. 어디 있었지? 저는 스샷까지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끌어서 죄송합니다. 아, 찾았다. 음. 자, 이런 식으로 먼저 겹사 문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겹, 우리가 먼저 겹사 좀 자제 부탁드릴게요 했는데 여기는 갑자기 거미는 겹사 가능한 거 아닌가요? 솔직히 저는 이거 보고 좀 되게 놀라웠어요. 아, 거미 겹사 가능해? 그래서 물어봤죠. 아닌 걸로 저희는 알고 있다고 했죠. 근데 거미탈은 겹사가 된다고 했어요. 누가 된다고 했어요? 저는 뭐 넷마블에 공지 떴어요? 못 떴어요? 전 모르겠어요, 진짜. 저희 쪽도 허용했다고 하네요. 음. 다른 채널분 다섯 분씩 계신다고 하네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한 분밖에 없었거든요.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있다가 갑자기 이제 이분도 이제 똥겜 길드원이었습니다. 지금은 모르겠지만은 왜 죽이죠? 이러는 거예요. 그 자리 겹사하는 자리인데요. 본인들이 겹사라는 단어를 만들어요. 해도 된다는 식으로. 그래서 저희가 이제 물어봤죠. 대체 언제부터 겹사가 됐죠? 라고 하는데 뭐 이렇게 얘기하네요. 자, 메테오 나오는 거 이 자리 하나인데 그럼 혼자 먹으려 하셨나? 그러면은 이 말뜻은 여러분들 그거 아니에요? 혼, 앞으로 하나 나오는 자리는 겹사 된다는 거? 그리고 여기에 다른 길드원분들 팔면서 월련 돌려먹는 것 때문에 겹사한대잖아요. 한마디로 지들이 못 먹으니까 겹사한다는 말뜻 아닐까요? 그래서 이, 이 스타, 스타님께서 똥개님들 할 때는 어, 겹사 간 적 없는데요? 라고 어, 했는데 뭐 일체 가보세요 라고 이렇게 먼저 얘기 나왔습니다. 네. 이런 증거도 다 있고요. 그래가지고 저는요, 여기서 어차피 뭐냐, 쟁해봤자, 쟁해봤자, 어, 중립분들만 손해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 써놨어요. 저는 계속 아가리 털고 맞을 겁니다. 제가 다 굶었는데 길드원을 왜 안 불렀냐면은요, 또 꼬리 잡아요. 그걸로. 길드원 불렀냐 안 불렀냐 이래서. 그래서 길드원들 모였네? 쟁이네? 이런 말 할까봐 일부러 저만 맞았고요. 아마 정치질은 저도 하지만 어, 그분들도 이제 계속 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런 식으로 있잖아. 이런 식으로 이제 있고요. 또 뭐가 있었냐면은 제가 그리고 나서 이거는 같이 봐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증거 영상을 하나 틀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증거 영상을 이런 식으로 이제 틀었습니다. 왜 나오냐? 말도 안 돼. 와, 모노, 모노 이기는 왜, 이기는. 봐봐, 여기서 어떤 사람이 그 나한테 모노 이기라는 말을 썼어요.
이거라 해주세요.
번 이제 치고받고. 야, 근데 똥겜 어디 갔냐? 어, 실시간 채팅으로 가고.
음.
아니에요. 나 되게, 아, 아, 여기 아니야. 뭐, 통제는 솔직히, 어. 나는, 나는 주둥이 터는 게 일인데?
아, 이거 좀 찾는 게 좀 걸리네.
어. 똥게임 죽여봤자 저기에 명분을 심어주잖아. 그래서 싫어. 그냥, 그냥 맞고 있을래.
음,
어. 나 맞는 거 좋아해. 음. 뭐 이런 말도 했고요. 이게 있잖아, 여러분들. 똥김 죽여봤자 저기에 명분 심어줘가지고 내가 할 말이 없어져요. 어. 그래서 나는 맞을래, 그냥. 나 그리고 투력도 낮아가지고 맞을 거야. 응.
왜 뭐 어때서 맞는 게 뭐 나쁜 거야? 여기다.
이거는 따로 힘드신 분들은 어
나 여기서 여기서 겹사했어요, 여러분들. 이게 겹사예요, 여러분들. 아, 씨부레 다시 놓고 찍어야 되나 이거? 아무튼 풀 버전 보세요, 여러분들.
하고 저기서 세 마리씩 잡고 있었습니다.
풀 버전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일베 드립하는 사람도 있었고 있었는데, 아, 이거다.
음. 아닙니까?
와, 여기다. 찾았다. 갑자기 저한테 페미 페미 거리더니
어? 아, 또 다 또 있구나, 필이. 어.
갑자기 이기라는 단어를 써요.
똥김이 뭐냐고요? 길드 이름이요. 어. 길드 이름, 음.
여기 보시면은요.
시청자한테요? 님한테만 화풀이 하는 건데요. 어.
네, 저는 이게 또 이다.
어, 음.
저는 이제 페미 어, 자, 요런 식으로 이제 또 싸우, 또 이게 어느 길드인지는 모르겠는데 또 싸워요, 이렇게.
소리하고 다섯 진짜 방, 아니 어리다고 방송할 그릇이요?
또 채팅창 겁나 이제 많이 올라오죠?
나이 어린, 넌 나이 먹고 야,
봐, 봐봐요.
기다려라 너.
여기 모노 이기.
내
저 이 말 때문에 이제 이분은 블랙했거든요. 이분이 이 말까지 합니다. 어. 그래서 이것 때문에 빡쳐가지고요. 일배는, 일배랑 페미는 악이라고 했어, 안 했어? 기다려봐. 어.
야, 이 씨팔놈 저거, 저거 개가, 개 같은 놈 저거.
저것 때문에,
어?
저것 때문에 제가, 음.
잠시만. 아,
뭐 나와, 여기서. 모노 이기 때문에 바로 먹였습니다.
야, 여기서 모노이기가 왜 나오냐?
말도 안, 그리고 나서 메모장은 없는 줄 아냐? 내가 뭐 제가 이제 여기서 증거 영상을 풀었어요.
안 나와. 어, 마피아나. 설마 죽여?
그랬더니 갑자기
알았어, 죽일게요.
이제 채팅창은 조용해지더니요.
어, 봐봐. 원래 녹화해서 음, 심각하네.
월드챗으로 갑자기 통제한대요. 어.
겹사 그입니다.
갑자기 월드챗에서 통제를 합니다.
설계.
이런 식으로. 인스타 뭐 킹덤 깨비몬이 겹사를 뭐 해가지고 뭐 정치질을 하고 있다. 뭐 그래서 뭐 카필 사 층 우악 악몽 통제 들어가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하기 위해서 방송명을 겁나 했고요.
뭐 성, 그 녹화본까지 마세요.
뭐 풀 버전은 여러분들 뭐 지금 이제 이 방송 안 지를 거거든요.
돼요.
여기에서 보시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이거 녹화 그대로 그냥 올릴게요. 뭐 답답하셔도 조금만 스킵해서 보세요. 편집할 시간이 아까워가지고요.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